이 시간 소중한 예배와 말씀의 시간 가운데 나오신 해명가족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십자가 화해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상징으로만 머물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밤 야경에서 하늘 도시를 바라보면 빨간 십자가는 미관을 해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서 십자가 목걸이를 하거나 또 십자가를 들고 다니는 것이 남들에게 보여지기 어려운 민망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십자가가 화해와 또 평화의, 평화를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미움과 이기심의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겉핥기로 이해하고 또 제대로 마음에 품지 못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닐까요? 이 시간 화해의 복음인 십자가를 묵상하고 더욱 깊이 붙잡으며 십자가의 사람으로서 바로 세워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가장 큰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우리 인류의 죄를 씻어주신, 즉 대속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사탄의 죽음의 권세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또 사탄의 세력을 꺾으신 그 십자가의 가장 큰 사역은 거저된 것일까요? 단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 하나님 뜻대로 다 이루어진 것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질서 그리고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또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류 사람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흐트러졌습니다. 죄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또 하나님의 부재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불화를 겪고 멀어졌으며 또 하나님과 연합, 그 일치를 잃어버렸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지으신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자신의 절대 선과 질서 안에 일부러 강제로 놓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로 절대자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실 수 있지만 우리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사람이 선택한 그 죄로의 선택도 하나님께서는 다 감내하셨습니다.
그러면 왕으로서 죄를 지은 자기 자녀를 그대로 내버려두고 또 무조건 덮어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부인하는 죄, 하나님을 멀리 떨어지고 하나님과 일치를 잃어버린 그 죄를 무작정 용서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왕의 근본이라 할 수 있는 절대자의 그 선과 질서가 그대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왕이시기에 모든 것 위에 조물주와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정의와 질서, 선을 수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존중하고 사랑하시는 아버지와 또 절대자 왕으로서의 그 역할 가운데 놓여진 그 어려움, 그 딜레마를 바로 자기 자신이 죽음으로써 해결하셨습니다. 사람이 지은 그 모든 죄를 아버지이자 또 왕이신 자신이 죽음으로써 대신 지신 것입니다. 대신 그 죄의 값을 치러주시고 아예 그 죄의 불화를 없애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것 위에 통치자이시기에 다시금 살아나심으로 그 죄의 권세를 무너뜨리셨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갈등과 멀어짐, 불일치를 화해시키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속하는 그 몸값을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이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값의, 몸값의 사건이자 현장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빚문서를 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대속물로 삼아서 십자가에 내어줌으로써 그 빚문서를 찢어버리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빚을 졌다라는 그 문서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죄의 빚진 자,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회복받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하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부르심을 입은 자, 바로 우리들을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은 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약속과 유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모든 은혜와 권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비롯됨을 믿고 십자가를 단단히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이 십자가를 의지하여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또 하나님의 나라 유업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어떻게 짊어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십자가를 소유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사는 것이 합당할까요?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그리스도인이 바로 화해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화해의 복음인 십자가를 붙들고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십자가가 세워진 장소를 저 골고다 언덕이 아닌 우리의 가정으로 이끌어 보겠습니다. 우리의 집 안에 십자가가 놓여진 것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실 수 있으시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을 들여다보자면 바로 화해입니다. 부부 사이에 또 부모와 자식 간의 친척들과의 관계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점은 화해입니다. 돈 많고 또 유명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라 할 수가 없지요. 서로가 잘 자리 잡고 건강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식을 잘 키우는 게 행복일까요? 그렇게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행복한 가정이란 바로 화해가 있는 가정입니다. 갈등과 미움, 서로 원수된 마음을 풀어서 없애는 것, 그 가족 간의 그런 마음들이 없어진 화해가 되는 것이 진정한 화목한 가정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쉽게 또 가장 많이, 가장 크게 상처를 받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가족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가족으로부터 그렇게 크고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세상 가운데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평탄하고 잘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 안에서 문제가 생긴다라고 한다면 정말 모든 것들이 지옥과 같을 것이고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나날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바깥 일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가족 안에 화해가 있고 화목이 있고 서로 함께 된 마음이 있다면 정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참된 승리의 삶과 또 기쁨과 가정, 기쁨과 행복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안에 화해가 있고 화목이 있어야 진정한 행복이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잘 아시는 한자 성어 가운데 이런 말이 있지요. 가화만사성. 이것은 뜻대로 보면 집안이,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되어간다라는 뜻입니다.
정말 이처럼 집안의 화해, 화목의 중요성을 잘 드러내는 이 말만큼 맞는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것이 평탄함을 저희가 경험하고 또 고백하게 됩니다. 이처럼 소중한 가족 안의 화해와 화목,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루어 갈 수 있을까요? 우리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가족 안에서의 화해를 어떻게 이루게 될까요? 그 말씀을 성경 가운데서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한번 찬찬히 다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이제 보라 새 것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정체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화해를 이루어가야 하는데 그 화해가 우리 사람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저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향하고 바라는 화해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화해부터 시작해서 그 화해가 이웃과의 관계, 이웃과의 화해, 또 가족 간의 화해, 자신 간의 화해, 또 자연과의 화해로 이루어집니다. 가장 중요한 화해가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그 가운데 커다란 벽이 있었던 그 갈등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가 되었고 하나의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고 연합이 되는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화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화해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왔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그 십자가를 의지하는 우리는 하늘의 화해로 말미암아서 사람의 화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커다란 죄로 말미암는 모든 것들을 화해시키셨는데 누가 그것을 또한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어느 사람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사람의 화해를 우리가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화해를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화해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의 노력으로서 화해하려고 할 때, 화목하려고 할 때 참으로 힘든 것을 잘 알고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 가운데 또 부부 가운데 자식과 부모, 부모 가운데서 화해하려고 하지만 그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화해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 비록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셨음을 고백하게 되고 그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해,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화해를 붙잡고 우리가 함께 그 화해자의 사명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몸된 여러분, 그 화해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최대의 사명은 바로 화목하고 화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의지할 때에 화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와 우리 만남과 가족과 모든 것들 가운데 화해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 화해자, 그 피스메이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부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는 이런 복을 누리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말씀하셨는데 그 사명, 화해자를 우리가 감당해야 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팔복, 복을 누림을 위해서 화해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셨듯이 우리와 우리 가운데서, 만남 가운데서 화해와 화목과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서 불화가 일어나고 아픔이 일어나고 갈등과 상처가 일어난다고 한다면 그 모습을 우리 주 하나님께서 기뻐 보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겠습니까? 우리를 욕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남 가운데서 화해를 이루고 화평을 이룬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증거되고 선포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화해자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화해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로 결단하고 다짐하고 살아가기로 나아간 우리는 또한 우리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화해, 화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무거운 무게와 모든 것들을 감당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화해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친히 화해자가 되셨습니다. 자기 자신이 화목제물, 그 찔리고 각이 떠지고 죽게 되는 화목제물의 제물이 되어서 실제로 그 놀라우신 인류의 화해, 하나님과 사람과 이어진 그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화목제물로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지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화해의 대가를 자기를 죽으심으로써 치르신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 없이는, 예수님께서 지셨던 화목제물 없이는 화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영원한 화해를 이루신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화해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십자가가 대속제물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화해란 희생을 치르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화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손해를 보고 희생해야 화해할 수가 있습니다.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살아가고 있는 가정 가운데서 화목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잘났고 내가 옳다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만을 내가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상대방과 가족들을 그렇게 바뀌어가려고 노력해야 화해할 수가 있습니까? 절대 아니죠. 그 모든 것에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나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옳다라는 그 마음을 또한 버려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희생하고 포기할 때 가족의 화해, 가족의 화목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배우자, 나의 자녀, 나의 부모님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것들을 희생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의 것을 희생할 때에 가족의, 가족의, 가정의 화목과 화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가정뿐만이 아니죠. 우리 만남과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정말 그 가운데 화해를 이야기하고 화목과 용서를 외치고 그렇게 되어가자라고 선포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화해를 바-, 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 가만히 그들의 모습 또 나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그 말하고 있는 외침 가운데 손해보는 것이 하나도 없게 돼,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화해를 외치는 소리만 있습니다. 그 가운데 포기가 없고 희생이 없고 자기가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없습니다. 그저 화해해야 된다, 화해해야 한다, 화목해야 된다, 평화해야 된다라는 바라고 원하는 소리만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화해가 아닙니다. 말만 하고 요청만 하고 바라기만 하면 화해는커녕 시끄러워질 뿐입니다. 진짜 화해자는 피투성이가 될 만큼 손해를 봐야 합니다. 자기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때로는 저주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돈을 써야 할 때도 있고 내가 미치고 내가 희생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값을, 쓸, 값을 치를 때 정말로 우리가 외치고 바라고 소망하는 진짜 화해가, 진짜 화목이, 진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가 깨닫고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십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신 것과 같이 여러분의 십자가, 그 가정과 친척과 직장에서 화목제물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희생하고 여러분이 대가를 치르십시오. 그리고 놀랍게 바로 그러할 때에 우리의 가정이 화목해집니다. 부부관계가 또 부모와 자녀 관계가 화해하게 되고 평화롭게 됩니다. 우리의 친척과 우리의 직장에서의 관계 가운데서 평화의 소리가, 그 평탄한 아름다운 소리가 퍼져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로만 화해를 또 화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실제로 화해를 만들어가는 화해자 또 피스메이커가 되어갑시다. 이미 하나님과 우리 사이 가운데 진정한 화해, 그 인류와 하나님 사이 가운데 그 벌어진 그 모든 죄의 허물들을 용서하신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우리가 화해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나아가는 화해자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복음성가 한 곡 부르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나는이라는 찬양입니다. 그 가사를 함께 고백하면서 주님, 내가 그런 화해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소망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더러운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제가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원한 화해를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의 제자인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화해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옵소서. 내가 먼저 손해를 보고 양보하고 대가를 치르며 희생하게 하시옵소서. 비록 내 마음과 뜻은 어렵고 그 모든 것들을 거부한다 할지라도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우리 가정에서 부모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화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화해를 전하는 화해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